고객이 많아 바쁜 날 전화 문의도 많이 들어와 골치 아프셨던 적 있으시죠? 콜라보살롱에선 고객님이 예약 링크로 직접 예약하기 때문에 원장님은 시술에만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. 예약 링크를 활성화하기 위해 콜라보살롱의 더보기로 이동하여 예약 링크를 선택합니다. 예약 받기를 클릭하여 들어가서 멤버가 링크에 노출될 수 있도록 예약 받기를 활성화해주고 해당 멤버가 담당하고 있는 시술 메뉴도 선택 후 저장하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멤버의 이름 옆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예약 링크에서 노출되는 멤버의 이름을 설정하거나 멤버별 안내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. 작성 완료 후 저장을 누르시고 상단 미리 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담당자와 시술 메뉴가 추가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예약 링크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해보고 함께 설정해 보겠습니다.